안녕하세요. 세움디자인하우징입니다. 오늘 저는 멀리 전남 무안군에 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십오 평 주택이 저희가 현장으로 시공한 주택입니다. 저희 세움디자인하우징은 전국 어디나 다 가서 현장으로 시공을 하거든요.
계약부터 준공까지 저 백승건 부장이 고객님들을 성심껏 잘 모실 테니까요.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 집 소개 중간중간에 고객님께 드리는 이벤트가 소개될 예정이니까요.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본 집은 십오 평으로요. 거실과 주방과 그리고 방, 그리고 화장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경량철골 구조로 내부는 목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연 각간으로 녹슬지 않게 좋은 자재를 사용했고요. 보시다시피 내장재는 메탈 사이딩인데요. 메탈 사이딩이 십육 밀리미터 폼으로 되어 있습니다. 벽 내장재는 비드법 가등급 이 종으로 예, 단열재 이백 티를 꽉 채웠고요. 한 번 더 집을 덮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는 좋은 내장재거든요. 혹시 메탈 사이딩이나 그 외 다른 자재로 만약에 시공을 원하시면 교체도 가능하니까요. 뭐 그런 계약하실 때나 문의하실 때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붕은 준불연재 징크블랙 이백육십 티를 사용하였고요. 총 벽 두께가 삼백 티가 훨씬 넘을 정도로 두툼하게 저희가 시공을 했거든요. 춥고 덥고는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좋은 집에서 따뜻하게 가족들과 뭐 편하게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 구조는 거실과 주방, 그리고 안방, 화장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거실 공간인데요. 아트월은, 어, 템바보드로 저희가 마감했고요. 반대편 쪽에는 편백 루바로 저희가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트월 쪽에 무드등과, 어, 그리고 대창 쪽에 무드등이 있어서 저녁에 불 끄고 있을 때 굉장히 좋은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점 오 미터의 큰 대창이 있어서 채광이 참 좋고요. 그 옆쪽에도 픽스창으로 큰 창을 만들어 놔서 채광과 밖을 내다볼 수 있는 그러한 어, 조망권이 너무나 좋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이십사 밀리미터 페어 노이 유리 아르곤 가스로 저희가 준비했고요. 창호 또한 최고의 품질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기본 난방은 전기온돌 판넬인데요. 건축주께서 습식 난방을 추가하셔서 따뜻하게 저희가 설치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뭐 기름 보일러나 그 외에 어떤 것도 원하시는 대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그 보일러 위에 강화마루로 마감을 해서 어, 보시기에도 깔끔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주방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싱크대는 일자형 싱크대로 되어 있는데요. 주부님들이 충분히 수납할 수 있게끔 상부장과 하부장을 만들어서 많은 접시나 어떤 냄비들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을 충분히 확보를 했습니다. 주방 공간에 오시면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아일랜드 식탁인데요. 건축주님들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안쪽에 수납 공간도 되어 있고요.
아, 여기에서 이벤트 하나. 보시는 아일랜드 식탁은 추가금을 내셔야 하는 품목인데요. 삼월에 이 주택을 계약하시는 고객님들께 아일랜드 식탁을 추가금 없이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냉장고는 고객님들이 가지고 계신 사이즈를 말씀해 주시면 그 크기에 맞게 저희가 다 짜드리고요. 예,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은 붙박이장이 있는데 수납 공간을 많이 확보해 드리기 위해서 붙박이장을 포함된 가격으로 다 해드렸습니다. 또 나갈 수 있는 단열문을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이 문을 준비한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시골에 있는 그러한 집들은 어, 수납 공간이 아무래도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 바깥에 보통 컨테이너 같은 걸로 창고를 많이 두시거든요. 근데 창고를 가려면 정문으로 나오거나 이쪽으로 멀리 돌아가야 되는데 그런 수고를 덜 수 있게끔 어, 여기다 문을 하나 만들어서 바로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여기가 안방인데요. 여기가 삼 평 남짓 되는 공간인데 보시다시피 이 대 일 창으로 조망권을 높였고요. 그리고 왼쪽에도 픽스창이 있어서 양쪽으로 들어오는 채광과 조망권이 아주 탁월하게 저희가 한번 잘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에서 두 번째 이벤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건축주님이 원하시면 따뜻하게 여름에 시원하게 보내시도록 이중창으로 무상 변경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벽면에는 이게 방음보드로 포인트를 줬고요. 그리고 안방뿐만 아니라 이곳의 모든 것들은 합지로, 예, 도배 마감으로 벽을 마감했습니다. 다음은 화장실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해바라기 수전이 있고요. 깔끔하게 세면대와 그리고 양변기, 특별한 것은 없지만 깔끔하게 바닥과 벽면을 대리석으로 방수까지 잘 처리해서 저희가 잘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저희 세움 디자인 하우징이 가장 뭐 선호하는, 가장 밀고 있는 디자인 중에 하나가 엘이디 조명등이거든요. 킬 때마다 뒤에 배경이 바꿔서, 바뀌어서, 어, 앞에서 보고 계시면, 어, 더 이쁜 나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천장은 편백 루버로 마감되어 있거든요. 어, 그리고 깔끔하게 매립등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전남 무안군에 저희가 현장 시공한 집의 십오 평 주택을 보셨는데요. 이 주택의 가격은 십오 평 평당 삼백오십만 원, 그래서 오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많은 건축주님들이 집을 지으려고 하실 때 많은 행정 절차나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이 어려워서, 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건축주 또한 저희 세움 디자인 하우징에 건축 허가부터 토목, 그리고 기초, 정화조 모든 사항을 저희에게 위탁하셔서 저희가 하, 저희가 하나부터 열까지 원스톱으로 다 진행을 해드렸거든요.
저 백승건 부장이 직접 건축주님의 어려움을 쉽게 풀어갈 수 있게 함께 해드릴 테니까요. 아래 저희 번호로 연락 주시면 건축주님들을 정직하게 성심껏 모시겠습니다. 세움 디자인 하우징 총괄부장으로 건축주 여러분들께 가족 모두 쉴 수 있는, 무엇보다도 내가 편안히 쉴 수 있는 좋은 집으로 보답하고자 하오니까요. 언제든 연락 주시면 좋은 집으로, 편안한 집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